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시문입니다. 자, 파인엠텍 많이 올랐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가격이 바로 이때였습니다. 오천 원대 초반에서 매수하시라, 매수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지금 만 이천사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단기간에 얼마나 올랐습니까? 두 배 이상 상승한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된다. 그리고 이 차트 설정하는 법까지 다 말씀드렸죠. 그것만 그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트 설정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후에 과연 어디까지 우리 파인엠텍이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파인엠텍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파인엠텍 가자! 자, 우선은 파인엠텍 일봉입니다. 일봉을 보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에서 매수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그랬냐? 세 가지 신호죠. 첫 번째, 빨간색 화살표, 그 다음에 녹색 화살표, 그 다음에 분홍색 면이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적으로 매수다. 조금 더 빠르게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여기가 얼마냐면 사천팔백 원대입니다. 사천팔백 원대 이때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다. 여러분 매수 준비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정식적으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언제? 오천이백 원대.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매수 신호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바로 쏘아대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만들어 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왜 이 신호가 중요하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아니에요. 왜냐? 이 신호, 이런 신호 만들어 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안 맞아요. 잘 안 맞습니다. 내가 만들어 놨는데 A라는 종목은 맞는데 B라는 종목이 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풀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십 년 동안 이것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되도록이면 확률을 조금 더 높이자. 그래서 확률적으로 제가 따져보니까 거의 팔십삼 퍼센트 이상의 확률을 가지고 있었다. 자, 그래서 이 차트 설정법에 대해서 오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죠.
가지고 가신 분들 다 설정하셨죠? 안 하셨다고요? 그러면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오 분짜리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만 투자하시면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애들을 잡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모든 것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에 하셔야 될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지 나중에 이 차트가 누구에게서 받은 건지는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문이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죠. 주포. 주포가 어디에 위치했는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한 가지 좀 위험한 건 이겁니다. 자, 일봉을 보면 위로 올라가면서 윗꼬리를 계속적으로 달고 있다는 이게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고점에 올라가면서 윗꼬리를 계속적으로 단다는 것은 계속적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매물이 쏟아지고 있다. 자, 월봉을 통해서 제가 매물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기관들이 좀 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야, 이거 봤더니 사모펀드나 그리고 기타 법인에서 사는 거지 이게 따로 투신이나 연기금에서 사는 거 아니거든요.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도 단타하는 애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들어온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매수세가 확 줄어들었죠. 무언가를 준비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개인들의 매도세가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개인들이 매도하는 데 있어서 이런 흐름들 보면 개미들이 매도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손이 큰 애들이 매도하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었다. 이런 흐름들 제가 여기에서 왜 해석을 해드리냐면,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야, 개인들은 다 팔고 외국인들 매수하네, 오, 사모펀드도 들어오네, 그러면 기관도 매수하고 외국인도 매수하기 때문에 야, 추가적인 상승이, 추가적인 급등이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위험한 것은 윗꼬리를 계속 달고 있는 그 일봉의 흐름이 위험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매 현황에 있어서 단타가 들어오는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고 있다. 이 두 가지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파인엠텍 북미 폴더블폰 출시 수혜에 기대되고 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 테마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 벌써 시장에서 선 반영돼서 급등을 했다는 거. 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선 반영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후에 이제 폴더블 폰 출시 이후에 어떤 실적이 나온다든지 그러면 반짝 상승 후에 그대로 내려 꽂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된다. 다시 한번 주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지금 보면 여기 보면 월봉이에요. 자, 월봉 같은 경우에 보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전고점에 딱 다다랐습니다. 뭐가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 조정이 나올 구간에 이제 들어섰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너무 강하게 매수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 자, 일봉에서도 윗꼬리가 계속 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매매 현황에서도 단타가 들어오고 있다. 세 번째, 월봉에서도 이제는 전고점에 다다랐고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다. 미리 선 반영이 되었다. 그래서 굉장히 크게 장대 양봉을 뽑아냈기 때문에 이제는 뭐가 필요하다? 그렇죠. 이제는 조정이 필요하다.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세요. 많이 올랐구나. 조정이 나올 때가 됐구나. 그러면 이 조정을 이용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물량을 늘려가셔야 되겠다. 그런데 이 조정대가 가장 중요합니다. 무조건 물량을 늘려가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저점을 잡아내야 돼요. 새로운 타점을 잡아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에서 갭이 딱 상-, 생겼어요. 상승 갭이 생겼거든요. 여기서 보면, 어, 만 천삼백 원, 만 천오백 원 이 사이에서 상승 갭이 생겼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여기서 조정을 주더라도 만 천삼백 원 아래쪽으로 빠져내려 나간다고 하면은 그때는 그냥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만 천 원대까지 그리고 만 칠백 원, 팔백 원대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가격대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 천삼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대까지 일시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 만약에 이게 뚫린다고 하면 만 팔백 원까지, 만 팔백 원까지도 빠져 내려올 수 있다. 근데 만 팔백 원에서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뭐다? 거래량이다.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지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지면 돼요. 이 정도, 이 정도 선까지만 터져주면은 그래도 괜찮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조정이 나올 구간이고 조정의 그 폭이 얼마만큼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 이 시문이 영상 속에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문에 주식티비가 있습니다. 이 주식티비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보시면 거기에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 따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이런 매수의 신호, 세 가지 신호에 대해서 알려드린다고 했죠. 이 영상 오 분짜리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오 분짜리 영상 받으시고 난 이후에 설정이 다 끝났어요. 설정이 다 끝났는데 야, 이거 언제 계속적으로 이 차트를 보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 어느 증권사든지 다 공통적입니다. 설정만 해놓으면 여러분들 바로 어디서 받아볼 수 있다? 바로 스마트워치에서 받아볼 수 있다. 스마트워치에서 울리면 매수인지 매도인지 들어가서 여러분들은 확인만 하시면 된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설정법 오 분 동안 여러분들 설정할 수 있는 이 설정법 영상과 함께 그리고 이 스마트워치 일정 조건 확인하시면 이 스마트워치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주면 좀 재미가 없죠. 하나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조건 검색 실시간. 보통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 되면 잡힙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 제가 말씀드린 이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 이 매수 신호가 나온다고 하면 여러분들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상한가도 가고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만들어내는 거 그대로 수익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뭐 다른 거 제일 필요 없습니다. 지금 뭐 주저하거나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파인하고 보내시면 이 세 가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설정법 오 분짜리 영상과 함께 그리고 일정 조건에 만족하시면 스마트워치 드리고 그 다음에 조건 검색 실시간 이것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파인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시문이었습니다.